여자 양궁 개인전 결승전에서 한국 선수끼리 맞붙은 결과 임시현이 금메달을 따며 대회 삼관왕을 달성하였으며 아쉽게도 남수현은 은메달을 따내며 대회를 마감했다. 전은영은 동메달 결정전에서 프랑스의 바벨랭 선수에 사 대 육 석패를 하며 아쉽게도 개인전 메달 획득에 실패했다. 사격 여자권총 이십오 미터 결선에서 세계 랭킹 이 위인 양지인 선수가 슛오프까지 가는 접전 끝에 금메달을 획득했다. 양지인 선수는 올해 아시아 선수권과 사격 월드컵에서 사십일 점으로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기도 했다. 삐약이 신유빈 선수가 여자 탁구 단식 개인전 동메달 결정전에서 천적 일본의 하야타 히나를 상대로 선전을 펼쳤으나 이 대 사로 졌으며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여자 단식 메달 획득에 아쉽게도 실패했다. 한국 펜싱 여자 사브르 대표팀이 세계 랭킹 일 위이자 개최국인 프랑스를 사십오 대 삼십육으로 꺾고 올림픽 단체전에서 사상 첫 결승 티켓을 따냈다. 홈팀의 일방적인 응원과 야유 속에서 이뤄낸 값진 승리이다. 종전 기록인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 획득한 동메달이 최고 성적이다. 배드민턴 여자 단식 세계 랭킹 일 위인 안세영이 팔 강전에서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를 이 대 일로 제압하며 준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안세영은 일 세트를 내줬지만 이 세트는 접전 끝에 따내며 삼 세트는 세계 일 위의 면모를 보여주며 가볍게 승리했다.